어제 처음으로 스노우슈즈를 사서 오늘 Vancouver 한인산우회 겨울 산행에 참여했습니다. 이곳은 Vancouver 근교에서 스키와 등산으로 유명한 세계의 산 중 하나인 Mt.Seymour Mountain입니다. 오늘 Vancouver 한인산우회의 산행 목적지는 First, Second Peak을 거쳐 Third Peak까지입니다. Snowshoeing에서도 왕초보인 저의 목적지는 주차장에서 약 두 시간 거리에 있는 First Peak이고요. 약 한 시간 정도 올라오니 안내 표지판이 설치되어 있는 마지막 지점이라는 사인이 보입니다. 이 지점부터는 힘들지만 더 정신을 차리고 앞사람을 쫓아가야겠네요. 본격적인 산행이 시작되니까 산 주위의 아름다운 경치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스노우슈가 저에게는 너무 무겁게 느껴집니다. 오늘 저의 목적지 First Peak까지 갈 수 있을까 걱정도 되고요.
산으로 올라갈수록 눈의 질이 너무 좋네요. 지난 시월부터 산 아래는 비가 자주 오고 있는데 이곳은 비 대신 눈이 내려 곱게 쌓인 것 같습니다. 다른 산행대원들은 이미 한 시간 전에 통과한 First Peak이 보이는 장소를 이제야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 끝 봉우리가 First Peak인데 여기까지 와서 포기할 수는 없지요. 마지막 힘을 다해서 올라가 구름 밑에 Vancouver와 주위의 산들을 감상해보고 싶습니다. 다큐멘터리에서나 보는 하얀 눈이 덮인 정상을 마지막으로 사력을 다해 도전합니다.
네, 여기 Mount Seymour.
구름 밑으로 Vancouver가 보이네요. First Peak 정복도 너무너무 기쁩니다. 저 멀리 보이는 Second, Third Peak. 저도 곧 도전할 날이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